사랑하는 백육십사만 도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최경천 의원입니다. 이시종 지사께서는 지난 칠월 팔일 제삼백구십이 회 도의회 임시회 주요 업무 추진 상황 보고에서 지금까지 코로나십구로 인해 직격탄을 맞은 피해계층 지원을 위해 정부 지원금을 포함 일조 구백칠십칠억 원 규모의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 본의원이 이와 관련한 자료를 살펴본 결과 순수 도비 재난지원금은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까지 실제 집행액은 약 칠백팔십구억 원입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이천이십 년도에 미집행된 예산 백오십이억 원을 제외하면 순수 도비 지원금은 약 칠백십억 원입니다. 참고로 국회 예산정책처가 발간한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지방재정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충북도의 자체 재난지원금은 사백삼십억 원으로 십칠 개 광역자치단체 중 세종시 십이억 원, 울산시 백육십육억 원 다음으로 적은 금액이며 강원도의 구백육십구억 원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금액입니다. 물론 지사님의 코로나십구 이후 포스트 코로나 충북을 위해 기초과학, 기초산업 및 미래산업 등을 거시적으로 다음 세대를 준비하자는 제언도 잘 알고 있으며 공감합니다. 하지만 이미 전 세계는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의 출현과 확장으로 새로운 위험에 지-, 위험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역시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일천 명을 넘어 이천 명을 넘나들어 서울과 수도권은 방역 사-, 단계가 사 단계로 격상되고 우리 도 역시 삼 단계로 관리를 강화하는 등 심각한 사 차 팬데믹이 현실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될 경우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그리고 문화예술 여행업계와 시외버스업계를 비롯한 우리 도민들의 삶은 더욱 팍팍하다 못해 붕괴될 수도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어떠한 것보다 사람과 우리 도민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예산과 관련한 정책 방향을 제언하고자 합니다. 첫째, 모든 예산에 대해 코로나십구로 인해 미집행이 예상되는 불용액은 어려워진 도민들의 적정한 분야에 지원받을 수 있도록 삼 차 추경 예산을 준비해야 합니다. 당초 예산이 당연도에 사용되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지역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따라서 향후 이러한 불용액은 재난지원금으로 우선 사용되어야 하는 것이 옳습니다. 둘째, 대형 행사 예산을 코로나십구 상황이 진정될 때까지 전면 보류하거나 최소한으로 축소합시다. 우리 지역의 대형 행사 관련 총 예산은 총 백칠십구억 사천만 원이며 이중 순수 도비는 칠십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예전과 같은 행사는 더 이상 불가능하며 비대면 온라인으로 축소하거나 연기하는 상황입니다. 이 예산을 어려워진 도민들에게 사용합시다. 셋째, 충청북도의 청사 건립 역시 도민들의 삶이 위태롭다면 과감히 연기합시다.
우리 의회 청사 건립 예산은 토지 매입비 오십오억 원을 제외하고 건립 공사비가 칠백오십오억 원이 소요됩니다. 현재 충청북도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준공 및 입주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 역시 현재 의회 건물이 다소 낡고 협소하여 불편할 뿐 늦출 수도 있는 사업입니다. 이에 총 공사비 칠백오십오억 원 중 기본계획 수립 용역비부터 실시 설계 용역비 등을 제외한 금액 약 육백억 원 이상을 코로나십구 사 차 팬데믹으로 어려워진 도민들에게 먼저 사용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존경하는 이시종 지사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무조건적으로 위와 같은 예산을 준비하고 사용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우리 도의 재정 여력을 살펴본 결과 예비비 이백칠십삼억 원을 포함하여 재난관리기금 백육억, 재난구호기금 백오십억 등 가용금액을 모두 모아도 총 오백이십구억 원 정도입니다. 물론 정부에서도 코로나십구 사 차 팬데믹과 관련하여 재난지원금을 시행하고 있지만 팬데믹이 장기화 광범위하게 전개될 시 도민들을 위한 지자체 역할이 더욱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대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지난 코로나십구 발생 후 일 년간 순수 도비로 사용한 재난지원금 실제 금액이 칠백십억 원인 것과 현재 코로나의 엄중한 상황을 감안한다면 도민들을 위한 재난지원은 더 준비되고 더 투입되어야 합니다. 긴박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위해 상황까지도 감수해야 한다는 의회와 집행부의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가장 기초적인 지방분권은 도민의 삶이 유지될 수 있도록 지자체와 의회가 역할을 다하는 것입니다. 우리 의회의 존재 이유는 도민들이 행복할 때와 도민들을 위해 일할 수 있을 때 가장 의미가 있습니다. 도민들의 삶이 무너지고 난 이후의 정책과 예산은 무용지물입니다. 가장 필요하고 요긴한 때 지원하고 살펴야 합니다. 도민들은 여전히 위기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